강번개, 전미 오토롤러 선수권대회 준우승, 주특기 드래곤 스파이어, 맞지?
어?
네 실력 보고 싶은데 우리랑 시합 어때?
난 쌍놈들이랑은 시합하지 않아.
왜? 겁나냐?
말하는 싸가지 좀 봐라.
드래곤 스파이어 때문에 네 어머니가 쓰러지셔서?
패드립하지 마!
장군아, 이쯤에서 시작해!
오케이!
뭐 하는 거야 저거?
어디? 자신 있으면 뚫어봐!
뚫기는 뭘 뚫어? 야! 비켜가면 그만이야! 자!
날 뛰어넘었어!
자!
어디?
아니 이 자식은 또 뭐야?
헤이!